자, 우리 어린이교회 친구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어, 오늘은 아주 기쁘고 복된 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찾아오신 바로 성탄절이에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어, 예년 같았으면 우리가 함께 이 자리에 모여서 기쁨으로 예수님의 생일을 함께 축하하고 또 아주 즐거운 시간들을 함께 보냈을 텐데, 지금 비록 아쉽게도 우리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함께 한 자리에 모이진 못해도 우리 친구들 아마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영상으로 우리 성탄절 예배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를 온라인으로 함께 드린 친구들 있을 거예요. 또 어떤 친구들은 어, 제한된 상황 속에서 교회에 찾아와서 예배 드린 친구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우리 어린이교회 친구들은 모두 어, 집에서 화면을 통해서 우리 함께 예배했을 텐데, 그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전사님이 잠깐 아주 짧은 크리스마스 영상을 하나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우리 크리스마스의 의미에 대해서 정확하게 자세하게 알려줄 수 있는 아주 재미있는 만화를 하나 준비했는데, 우리 친구들 함께 그 만화를 통해서 전사님이 전하고 싶은 우리 크리스마스의 메시지를 대신해 보려고 해요. 크리스마스 얘기하면서 아까 우리 전사님 앞에 있는 이 초들 보이나요? 드디어 이 초 다섯 개가 모두 다 켜졌습니다. 이 다섯 개 초가 모두 켜진 바로 특별한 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찾아오신 아주 이 특별한 날을 우리가 함께 기념하고 기억할 수 있는 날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휴대폰을 통해서 이 영상을 보고 있겠지만 그래도 서로 다 떨어져 있어도 마음만은 하나가 되어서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을 기쁨으로 감사하고 또 축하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이제 곧 시작될 영상을 통해서 크리스마스의 참된 의미에 대해서 함께 기억하고 생각할 수 있는 우리 어린이교회 친구들이 다 되기를 우리 소원합니다.
I guess I really don't know what Christmas is all about. Isn't there anyone who knows what Christmas is all about?
Sure, Charlie Brown, I can tell you what Christmas is all about. Lights, please. And there were in the same country shepherds, abiding in the field, keeping watch over their flock by night. And lo, the angel of the Lord came upon them. And the glory of the Lord shone round about them. And they were sore afraid. And the angel said unto them, Fear not. For behold, I bring you tidings of great joy, which shall be to all people. For unto you is born this day in the city of David a Savior, which is Christ the Lord.
And this shall be a sign unto you. Ye shall find the babe wrapped in swaddling clothes, lying in a manger. And suddenly there was with the angel a multitude of the heavenly host praising God, and saying, Glory to God in the highest, and on earth peace, goodwill toward men. That's what Christmas is all about, Charlie Brown. For behold, I bring you tidings of great joy, which shall be to all people. For unto you is born this day in the city of David a Savior, which is Christ the Lord. And this shall be a sign unto you.
Linus is right. I won't let all this commercialism ruin my Christmas. I'll take this little tree home and decorate it, and I'll show 'em it really will work in our play.
자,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어, 찰리 브라운과 그리고 라이너스가 함께 이야기했던 크리스마스의 참된 의미, 우리 친구들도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 사실을 꼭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크리스마스의 참된 의미를 우리 친구들 머릿속에 마음속에 잘 기억하고, 그리고 그 사실을 혼자만 알지 말고 여러분 친구들에게 그리고 가족들에게 그 분명한 사실을 함께 나눠주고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내일 모레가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우리 마지막 주일에는 원래 항상 졸업과 진급을 축하하는 졸업 및 진급 예배로 함께 드리는데, 돌아오는 주일날 우리 어린이교회 예배실에서 졸업 및 진급 예배를 할 거예요. 특별히 우리 육 학년들, 우리 육 학년 친구들 이제 중학생 올라가는 친구들이 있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축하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 함께 가졌으면 좋겠고, 우리 나머지 친구들도 다 한 학년씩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다 모두 경험해 봤겠지만 이제 그 다음 주에는 우리 유아교회에서 우리 일곱 살 친구들이 일 학년으로 함께 올라와서 예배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새해를 맞이하는 그런 기쁜 마음으로 마지막 주일 예배 현장에서건 온라인에서건 함께 잘 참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특별히 전도사님 소원이 있다면 육 학년 친구들은 꼭 가능하다면 함께 모여서 현장에서 함께 예배하고 축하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또 육 년 동안의 어린이교회 어, 초등학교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제 중학생으로 올라가게 될 텐데 우리 친구들 마지막으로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꼭 축하해주고 싶어요. 그 시간을 함께 기억에 남을 만한 특별한 시간으로 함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어, 남은 크리스마스 오늘 하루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게 잘 보내고 돌아오는 주일날 우리 친구들 현장에서 그리고 온라인에서 함께 기쁨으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마지막으로 우리 어, 크리스마스 인사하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다 함께 전도사님 손을 들고 손을 딱 들면서 인사. 메리 크리스마스하고 인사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